선생님, 문경이 모두 어딥니까?
야, 얘들아 다 왔어? 거기 있으면 돼. 다 왔어요.
예,
지금 여기 3명밖에 없어 오늘. 예진이 빠졌지. 자, 그러면은 윤승이 일로 와. 그리고 너네 둘 일로 와.
네.
그러면 우리 5명씩 다 맞지?
네.
맞아요?
네.
자, 어제 포스터 붙여진 거 봤습니까?
네.
열어드려. 얘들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선생님들 들어오실 거야. 오늘 야 윤승아 앞에 봐. 집중해. 자, 지금 어제가 아니라 지난주부터 공지했었죠. 우리 방탈출 한번 같이 했었고 방탈출 대회로 한번 진행할 거다라고 했었습니다. 우리 수학 수업하면서 원래 뭐 수학 체험도 하고 여러 가지 했었잖아.
네.
그리고 뭐 월드 카페, 우주 카페부터 다양한 거 했었는데 마지막 행사입니다. 마지막 행사인 만큼 상품도 있습니다. 1등은 팀당 10,000원씩 줄 겁니다. 2등은 5,000원씩, 3등은 3,000원씩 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패들렛에 후기도 한번 적겠습니다. 적는데 그 후기 잘 적은 친구들에게도 상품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뭐 우리 라포라포라는 방탈출을 한번 해봤습니다. 일단 모든 편성부터 진행을 할 건데 오늘은 동시에 쌤이 모두 만들어줬죠. 다른 반 같은 경우는 많이 빠져서 조금 다르게 될 건데 우리는 이렇게 5명이라서 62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자, 라포라포라는 방탈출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해봐서 알고 있겠지만 한 번 더 까먹었을까봐 쌤이 안내를 하면요. 스토리, 일반 문제, 추론 문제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실제 방탈출하는 거랑 똑같지?
네.
방탈출에도 스토리가 있어야 되니까 스토리가 있고요. 그리고 일반 문제는 우리가 올 한 해 공부한 문제들로 구성을 했고, 그리고 넌센스 퀴즈 같은 것들 넣어봤습니다. 이 일반 문제를 통해서 우리는 올 한 해 공부한 걸 정리할 거야. 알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론 문제는 방탈출 문제인데 너무 어렵지 않은 걸로 쌤이 가져왔습니다. 자, 우리 뭐 해봐서 알겠지만 일반 문제는 팀원이 주목해서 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위에 보면은 QR이 있는데, 규태야, 규태 잠깐만 일어나. 의자 들어봐.
QR 있죠?
예? 뭐야?
맞아요.
네.
선생님한테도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예.
자, 얘들아, 이렇게 숨겨져 있어. 알겠지? 그리고 여기 앞에 교실 내의 모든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찾아서 풀면 됩니다. 그러니까 규태가 저거는 쌤이 여러분 모를까봐 일부러 알려준 거고, 규태가 만약에 찾았어. 그러면 재영이한테는 굳이 안 알려줘도 돼. 재영이 다른 편이잖아. 근데 주윤이한테는 알려줘야지. 아, 여기 있어. 이해돼요?
똑같은 문제 풀어도 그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요. 근데 이게 재영이는 한 문제밖에 못 풀지만 재영이가 푼 문제를 재무, 그나, 도현이, 준열이한테 알려주면 공짜로 네 문제가 플러스 되는 거잖아. 이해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일반 문제 총 62문제를 풀어야지 다음 문제로 넘어갈 자격이 주어집니다. 추론 문제는 지난번에 팀장만 풀 수 있는데 쌤도 지난번에 우리 처음 같이 해가지고 팀장을 바꾸는 건 몰랐는데 팀장을 바꿀 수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팀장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 그럼 쌤한테 말을 해주고, 그리고 일반 문제를 다 풀고 나서는 이제 모여야 돼요. 맞죠? 자기 조로 모여가지고 추론 문제를 함께 풀면 됩니다.
네.
오늘 추론 문제는 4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있다가 입장할 때 지난번에 굳이 아이디 만들 필요 없이 게스트로 입장하면 된다라고 했죠. 게스트로 입장하고 여러분 이름 혹은 자기를 알아볼 수 있는 명칭으로 하고, 이 명칭을 할 때 정치적인 용어나 이상한 헛소리가 들어가면 바로 자격 박탈됩니다. 알겠죠? 뭐 갑자기 윤석열 뭐 이런 거 쓰고 하면 안 됩니다. 어? 하려고?
준열.
아, 윤준열은 되죠. <laughs> 자, 그럼 얘들아 오늘 이제 시작할 건데 휴대폰 안 가져온 친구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도현이랑 석범이 안 가져왔어요. 그래서 이걸로 너네는 지금 일단 와이파이 접속 먼저 할게. 알겠지? 와이파이 접속하세요. 쌤이 적어주겠습니다.
와이파이 돼 있는데요?
돼 있어요?
네.
오케이. 너네는 그러면 우리 지금부터 시작할 건데 다 접속하고 나서 할 거야. 알겠지? 그럼 휴대폰을 요거 재영이 쪽에 놔두고 도현아 저 뒤쪽으로 좀 해줘. 자, 휴대폰을 다 가져가 주세요.
완전.
쌤 연결이 급한데.
잠깐만 기다려봐. 일단 휴대폰 다 받고. 자, 앞에 여러분 QR이 있습니다. QR로 접속을 해주고 게스트로 입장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얘들아, A조야 여기가. 알겠지? 여기 A조, B, C, D조. 오케이? 이해됩니까? A, B, C, D고 선생님은 E조로 접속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기요.
E조 들어왔어요. 지금 유근아가 1등으로 들어왔네요.
저희 뭐였어요?
도현아 들어와죠?
어떻게 들어가면 돼?
번호를
조금만 들어와죠?
7, 2.
아,
일어났어. 어.
맞아요.
게임방 들어가면
맞아요.
게임 참여하기.
C조 C조인가?
너가 보관해.
다 같이 다니는 거다.
저희가 지금 D조입니다.
맞아요. D조요.
D 맞지?
유소연 선생님 혼자 해가지고 이기기 어려울 거야. <laughs>
D 맞지?
번호가 저기 위에 적혀 있어요.
아, 그래?
얘들아, 다 접속하면 시작할 겁니다.
B 맞아, B 맞아.
A가
자, 그리고 얘들아, 이기는 거 빨리 탈출하면 이기는 거야. 알겠지?
게임 참여하기 하면 되나?
초까지 다 재겠습니다. 이번에.
선생님, 여소녀 선생님은 어디로 들어가세요?
2, 2.
E 여기 가면 된다는 거지. A, B, C. 아, 야들은 D인데, 아, 저는 그냥 E.
D예요. A, E.
아.
혼자.
지금 원래 인원이 안 맞으면 선생님 끼워드릴 수 있는데.
아깝다.
아니 니은자부터
한 달.
어?
준성이 맞춰서 죽을 거 알 것 같아요.
들어가고 가면
그래 다 외워버리니까.
아, 가만히 있어. 아, 문제는 아직 안 된 거야.
선생님 확인해 볼게요. 자, 얘들아, 다 들어왔고 이제 선생님이 게임 시작하면 여러분에게 시나리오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 시나리오, 근데 이거 자체가 파일이 좀 무겁기 때문에 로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수 있다는 거 여러분 이해하고요. 준비됐습니까?
예.
자, 일반 문제를 62문제 통과해야 되고 여러분 저기 QR들을 찾아서 하면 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야, 문제 1번을. 문제 1번 1번이
다 같이 다니자.
그거는 비밀인데. 일단 스토리부터 넘겨야 돼. 도현아 잘 돼?
아, 혼자.
잘
야, 재우, 준아 따라와.
이제
문제를 찍어야 된다고?
예, 이제 나중에
여기 나와. 여기 나왔어.
이게 계속 상황이 이런 식으로 안 보고 이제 나중에 이제 이게 끝나면
안 돼요.
이게 끝나면 이렇게 QR
42다. 야, 여기 42야. 야, 저기 42다. 야, 저기 42야.
준하나 하고 있어?
예. 하고 있습니다.
또 게임하는 거 아니지?
그래서
있어 거기?
정작 그거 페이크. 아, 페이크. 아니,
자, 지금 1조가 A조가 제일 잘하고 있습니다. 96762 방번호.
야, 우리 좀 일로 와. 야, 재무. 42. 42.
1조가 지금 압도적으로 빠릅니다.
아, 야, 하재무 42. 쌤 이거 안 찍어줘요.
안 찍어줘요. 다시 들어와.
아, 그래, 이거.
아, 앞에 있잖아.
아, 뭐야?
야, 이거 다 뭐냐? 호호, 뭐냐, 싫어하는 놈.
쌤, 이거 위에 거 안 찍어줘요.
왜? 의자 밟고 올라가.
뭐야?
슬리퍼 벗고. 여기도 있잖아. 이거 찍었어?
이거 몇 번이야?
아, 맞네. 어, 찍어.
잠깐만.
아, 오케이.
깜짝이야.
오케이. 아, 26, 26, 26.
나도 해보자.
야, 너가 이걸 풀고 있어. 내가 지금 찍었어?
야, 한 문제 풀면 그 다음에 넘어가나?
뭐야?
나도 다시
뭐야?
또 찍어야 된다고? 근데 뭐 방번호 또 있어야 되나? 아니지?
내가 찍을 테니까 너가 풀고 있어.
어허.
게임방 안 들어가.
나 또 잘못했나 봐.
나 나가.
엄현 지금 몇이야?
네, 틀렸어.
엄민준! 어디 갔냐?
선생님, 저 잘못 한 문제 풀었거든. 잘못 들어갔나 봐요.
하준이 그거 풀고 있어.
오, 깜짝이야, 씨.
나도 너 아니야.
뭐야?
예.
권민준. 이거 뭐임?
저거 저 위에 거. 아, 뭔데 이거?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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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어캣. 아야, 얘 뒤에 소리인데 어떻게
저 오른쪽 앉아.
야, 저거.
네.
박서연. 책상 밑에 어디?
아, 왜 안 돼 이거? 나와.
아, 나와봐 그러면.
싸우지 말고.
아니, 못 찍어.
근데 저거 안 지켜요.
아직이야, 줘봐 줘봐. 아이고.
저기 벽에 흰색 종이 밑에 있는 거.
올라가야 돼. 태훈이처럼 올라가야 돼.
올라가면 이거 안 돼.
올라가도.
나 이러면 어떡해.
줘봐 줘봐. 아. 그날 삐딱하게 하면 안 돼. 제대로 해야 돼.
아, 됐다.
어, 뭐야. 어, 나도.
와, 잠깐만. 아.
아이고, 그날. 좀 다시 해봐.
야, 하대모 일로 이거.
잠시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하대모 이거 찍어, 이거 찍어. 야, 하대모 이거 찍으라. 4 아니야, 4.
아, 이거 이민준.
너 좋아했어 명방울.
우리 하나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자, 69문제가 대상입니다.
아니, 이번에 왜 이렇게 빨라?
안
안 돼요, 우리
아이씨.
자, 1조 한 문제 남았습니다.
아니,
맞아, 맞아, 아니야. 7조. 해야 돼.
야, 이거 봐, 먼저.
1조 조장 오세요. 탈출하기 눌러. 탈출하기. 그래서 우리 1조 모여서 하세요.
씨, 근데 위로 올라가야 돼.
야, 한 명당 몇 문제씩 풀어야 된다고.
우리 5명이 남아 7분 들어가야 됩니다.
A가 뭐고?
69문제 넘어야 됩니다.
야, 얘는 왜 이러?
이게 뭐고 이게?
저 밑에 의자 어딨어? 야,
99문제 넘어야 된다고. 시훈아.
도윤.
말해.
도윤 16번 이거 봐. 야, 박준성, 박준성, 박준성.
아, 이거.
야, 갑자기
아, 빨리.
자, 3조 완료.
야, 됐어, 우리 됐어.
3조 탈출하기 누르세요. 모여서 같이 주세요.
아, 이거 4번이니까.
3조 완료.
저희 끝났지 않아요?
2조 이제 완료, 방금 완료. 4조는 남았습니다, 아직. 92문제 넘어요. 이제 탈출하기. 나와봐, 여기 나와봐. 준이가 방장이야?
이래봐
자, 4조도 탈출했습니다. 뭐 나, 왜를 바꿔야
자, 바로 시작.
누나가 방장이야?
몇 개?
재영아, 너도 문제 너 걸로 보고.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얘들아 끝났어. 이거 나가면
야, 이건 내가 예상 못한 거. 이게 뭐지? 잠깐만.
얘들아, 조용히 해야 돼. 다른 팀에 다 알려주고 이러면 안 돼. 얘들아, 종이 적으면서 풀어. 일부러 종이랑 펜도 갖다 놨어, 무듬에.
우리가 풀고
조장만. 너네가 풀고 조장한테 필요 없어. 그나가 조장이야.
어, 썼네.
제가 그리고 말할 때 혹시 답이 맞으면 다 맞추게 되니까 계속 말해.
틀려도
쓰면서 하라. 쓰면서. 애들 다 하고 나서 바로바로 바로.
야야야, 이거 나 손해봐.
소소한 힌트만 준 거 아니야?
자, 얘들아, 어려우면 2차 힌트 쓰면 됩니다. 지금 3조가 제일 빠릅니다. 네, 3조가 제일 빨라요.
640.
방탈출 문제라는 걸 생각하세요, 여러분.
얘는 그래도
<laughs> 선생님, 이 문제는 도와주시면 안 됩니다.
아, 예, 예, 아, 예.
애들이 지금 경쟁하는 거라서.
아, 네네네네.
예.
도와주는 게 아니고 제가 도와주려고.
모든 문제를 한 번씩
안성재.
이게 왜? 아, 이거
다섯 문제 let's go.
야, 숫자 적는 거야? 야, 두 번째 거 그 뭐였냐?
5문제까지 있습니다. 힌트 여러분 아껴 써야 될 거야.
야, 두 번째 거 그 뭐야?
내가 두 번째 거 모르겠어.
Let's go. 오케이. 선생님 어디가 제일 빠른가요?
지금 보여주겠습니다.
오.
지금 1조, 2조가 빠릅니다.
아, 그냥 누가 바꿔.
왜?
뭐야? 그냥 이거 하면 되는 익사. 아, 뭐야? 아, 뭐야? 문제 잘못 읽었어. 쏘리.
그나 왜 멋있는 척해 갑자기?
예?
갑자기 멋있는 척해.
네, 근데 이거 정답은 뭘 입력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뭘 쓰라고 안 나와 있는데요.
1, 2 그냥 하면 되지.
뭘 쓰라는 거예요, 정답을?
여기서 이제 힌트를 얻고 풀어야 될 것 같아.
응?
그거 자체가 문제야. 힌트를 그건 봐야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제일 빨라.
그래서 몇이나?